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북한산 영봉인데요. 오늘은 사패산, 도봉산, 북한산을 연결하는 26km를 걸어보겠습니다. 오늘 북한산 경치도 너무 좋고 단풍도 지금 절정인 것 같습니다.
회룡역 2번 출구에서 호원이동 사무소를 거쳐 호암사 입구 범골 통제소에서 사패산으로 올라갑니다. 범골 능선에는 백인이 들어갈 수 있다는 백인굴이 있습니다.
사패 능선에서 사패산 다녀오겠습니다. 사패산에서 보는 의정부 시내 야경 멋있습니다. 사패산에서 도봉산 올라가는 계단 엄청 빡셉니다. 여기
대공포 진지가 있었다는 포대능선 산불감시초소입니다. Y계곡 올라가는 계단.
중간에 이렇게 우회로를 만들어 놨습니다.
우이동에서 북한산을 오르는데 오늘은 학궁바위와 자궁바위를 보고 가겠습니다. 선운사 삼거리에서 오른쪽 백운대 2공원 지킴터로 올라갑니다.
가슴이 빠개지도록 사무치는 강산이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던 복종을 달게 받지 않겠다던 굳게 서 있으라 의연한 산아, 쉬지 말고 흘러라 의연한 강물아.
우리 이거 사진 찍어서 공유합시다. 아이폰이 잘 나올 것 같아. 장난 아니야. 와, 장난 아니야.
사무치는 동지의 모습, 머리끝에서
영봉에서 보는 도봉산 view, 운무에 섬처럼 떠 있습니다.
달게 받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운무가 잔뜩 끼었는데 이렇게 산들이 머리만 살짝 내밀고 있습니다. 섬처럼 보입니다. 요거는 인수봉입니다. 영봉에서 하루재 내려가는 길, 단풍이 절정입니다. 여기는 영봉에서 하루재 내려가는 길. 하루재 단풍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하루재.
함성은 울려 퍼지리. 굳게 서 있으라 의연한 산아, 쉬지 말고 흘러라 의연한 강물아.
휴일을 맞아 백운대 인파가 너무 많아 포기하고 주능선으로 진행합니다.
사미치는 강산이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던 복종을 달게 받지 않겠다던.
주능선의 단풍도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마치 그냥 애군데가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문수봉에서 내려가는 파이프 구간 절벽이 정말 아찔합니다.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세월은 흘러가도 산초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집에 가면 좋은 것 전부 동영상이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여기는 쪽두리봉 하단입니다. 하단 파이프 구간.
북한산 불광동에서 산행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